私と福島市に12年住んでまして5年前に娘を授かってそれからは娘とそれから猫2匹と暮らしておりました12年前と南平がきびぞ福島市でサラッコと5年前に2人い家族ります と福島市は第一原発からは国勢に60キロの地点で、えー、と私たちは、えー、震災が起きてから10時間後にメルトダウンの可能性ありということで緊急避難を開始しましたえ福島市は、えー、ジェルボン j ン1発射場所で発電所で 그 북서쪽으로 60km 떨어져 있습니다. 에, 그 사고, 그 지진 발생 이후 10, 10시간 후에 모신 그 명류댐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에, 긴급 피난을 했습니다. 에서에 따라, 에, 실제로 우리들 살고 있던 곳은 대변.

つかないですけれども私の言葉で語らせていただきますふるさとを核のゴミ捨て場にしないでふるさとを核の汚染まみれにしないでふるさとを第二のチェルノブイリにしないで 猫향<黃> <West> をヘクスレジャーのロマンデルジマセヨ。향をヘクオヨンブソニロカジマセヨ。ウリコ향をチェリエチェルノミールロマンデジマセヨ。これは私たちが2010年の8月から毎日福島県庁前で アピールをしてていいたたに掲げイマラン、ウィーチャ年10年10年ル、サイルと、ウィーガー、ウィーガー、ウィシュマン・キョン・チョン、アペザー、ウィシュワン、エー、キョンズマン。 でイイこのこ福島県ではプルサーマルというのウランとプルトニウムの混合燃料をえ燃やすということを受け入れるかどうかということで住民たちが不安の声を上げ反対運動をしていました。その中に私もいました福福、えー、福島福島福島 그, 플루서만이라고 사 해서, 그, 플루토늄하고, 우 울라늄을 섞어서, 그, 열, 행, 행연, 료료 그, 쓰는, 것을 받아들이는지, 그 받아들이는가, 아, 말아야 되는가, 를 결정하려는, 그 아주 중요한 질이었고, 그, 그 일에, 그, 항의하는, 住民とに、めんないく、ひょんの手を滑るそこを、へそちい半世紀以上にわたって、日本の私たちは、原発安全神話の下で、核の脅威について、無知と無関心の海の中に生きてきました。日本人とは、半世紀、50年以上、これちょ。 일본에 많은 사람들이 그, 원전은 안전하다, 안전하다라는 그안전 신화 속에서 그 핵의 위협을에 대해서 에, 무치와 무관심의 바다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것은 해전 후, 전력군によって 비박에 관한 연구나 기록의 금지 등으로 통제를 たこと

그 이후 유본 정부 스스로가 핵무기에 대한 야망을 가지고 그리고 핵발전 추진 정책을 계속 유지해왔던 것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한 속에서 우리는 갑자기 그 어마어마한 해고형 속이라는 속으로 통제되습니다츠후 산가,お話くださったように, 지금 후시마는 말이 조용한 전장です. 아까 쿠로다 츠코 씨가 2 0 0 주셨는데 시마는 지금 마치 조용한 전쟁터와 같습니다. 24시간, 放射能という爆弾降り注いでいます 매일 24시간 동안 방사능이라는 그 폭탄이 내리고 있습니다. 子供たち,赤ちゃんが狙撃ちにされています 그런 폭탄을 그그 아이들,

全部の学校の7割以上が本来なら法的にその使用や出入りが制限されるべき放射線管理区域を超える汚染地帯となっています。福島県以上に 그 원래 제대로, 제대로라면 법적으로 출입이 금지, 통제돼야 되는 그 방사선 관리 구역을 그 넘는, 넘는 정도로 오염되어 있습니다. 의작업인あれ 마스크를 도한 대책을 지나는 레벨의 汚染地域で大人も子供も普通のマスクすらつけないで普通の暮らしをせ,せざるを得ないという恐るべき状況になっています。 작업을 해야되는 상황 그런, 그렇게 심한 오염인데도 그, 그, 그 속에서 보통의 일반적인 마스크조차 안쓰고 어린이도 그 어른들도 일상생활을 보내야되는 된다는 아주 공포스러운 상황입니다 국가는 チェンシルマラジアンスみ放射性物質の拡散予測を隠し、要素材の引用指示も出さず、このくらいなら大丈夫という安全キャンペーンによって、人々は無用な被曝を強いられています。放射性物質拡散予測を隠し、隠ぺい하고、ヨウ素剤を飲むこと。 어, 원래 해야 되는 지시를 내리지 않고 이 정도라면 괜찮다 라는 완전 향패인을 음, 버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 그로인해 어, 원래 하지 않아도 당하지 않아도 되는 그 비폭을 당하고 있습니다. 센소의 시대 일본은 가츠와 연고したように 今、福島では除染して復興と連呼され、放射の相手の戦争に丸腰に近い住民やボランティアが動員されています。過去の戦争で日本は必ず勝ったのを 라는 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그 방사능을 상대로 한 전쟁에 거의 그맨 손에 가까운 주민 그리고 그 봉사자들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피난するものや不安を口にするものに対してまるで非国民であるかのような非난の言葉が見せられます 피난하는 사람들이나 불불안감을 그, 말하는 실제로 말하는 사람에 대해서 마치 비국민인 것처럼 그 비난의 그, 비판의 말이 말을 그, 하게 되었, 되었습니다. 고무 しい空気の中で人々は不安すら口に出すことが難しい。そのそばで、子供たちは疎開もさせられずに。 아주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사람들이 자기 불안감, 조차 표출하지 못하고 그 바로 옆에서 아이들은 피난도 하지 못한 채핏폭을 계속 당하고 있습니다. 니다 우리는 재염하기 전에 피난을 부터 먼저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 우리 바람입니다 안전한 에서 안전한 곳에서 생활하는 권리, 그리고 아이들이 그 성장하는 권리를 다른 국민들과 마찬가지로

병気になった場合의早기 발견과 치료, そして 보상입니다. 그런데 우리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ええ에え한ええええええええええええええええ

고마란 하나지 리나라나이 감제 공정선의 작은 시고리 그리고 젊은이의 뜻시 우리는 3일 이후 그 건강에 대한 이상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코피가 계속 나오 멈추지 않고 계속 설사를 하고 그 감기가 나지 않고 갑상선에 何かがいるという気味であると、本当のことを言わない政府やマスコミによって人々の判断は分かれ、家族の中で、地域の中で不安や衝突が起きています。 그 언론들 때문에 우리는 그 가족, 그 지역사회가 갈라지고 에, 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대체적으로, <목소리> 이거, 이것이 가, 제일 정말 고통스럽고 괴롭습니다. 人々が見えない放射能への対応に明け暮れるその足元で福島第一原発からは目先の利益のために作り続けてきた死の灰がなすすれもなくまき散らされています。人 그, 그, 기업들의 그 이익을 위해 계속 만들어진 죽음의 죄가 그 아무런 대책, 대책도 못한 채그 흩뿌려, 져 있습니다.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마 못대만 7,000만 베크릴. 네. 지금도 그 시간당 그 7,000배 크리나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海に流れ出している巨大な汚染の実態は闇の中です.그 중에서도 그 바다에 흘러 나온 그 오염에 대한 그 극심한 오염에 대해서는 그 실태가 아직 오등속에 그 있습니다. 요신 4호기가 す アジ、余人、結束、結束的な地震そげそ、地震、地震ってむね、騒ぎが、分けでるん、くらう、ウィギーそげそ、ウィリンサーウィスにもかかわらず、これに備えて、人々を守る方策は耐えられないまま、私たちは放置され続けています。 이런, 이런 위기에 대한 대책이 없는 채 에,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방치되고 있습니다. 각도, 인노치와캐실티共存できません. 핵과 생명은 결코 공존할 수 없습니다. 私たち 이노치의 미래의 ため

人々を被爆から守る方針に転換すること福島へ、この反射能をどいざ拡散しきじあんこ、ピポグローブと人々を守る키는世界中ですでに生み出してしまった死の灰を永久に安全に管理すること全世界で今만들어져おり、죽음의죄를제대로계속管理하는것 次世代へつけを回さない真に持続可能な社会を作ること。ウン世代、不正へ、不正を残持続けること。こ,とこれらのために世界のエッジを結集するべきです。이러한일들上위해自今やまろ、世界へ、イエジル、モアやでみ 福島で進行中の事態を見てください。福島。これが軍事利用、平和利用に関わらず。核が生み出す悲劇の本質です。人々はすべてを奪われ。 火汚染は何世代にもわたって命あるものを苦しめ、その未来に深く影響を与え続けるでしょう一とたび掘り出し、爆発的に生み出し、撒き散らしてしまえば取り返しはつかないのです。 私たちは私たちの子孫に先祖から借り受けたあの美しい福島の大地と海を手渡すことができないという現実を前に身を引きられるような苦しみと絶望っています。 土産福,島福島の悲劇を直視するならば、より安全な原発、原発の寿命延長、原発の輸出などという考えは、福島の犠牲を無にする愚かで残酷な考えであることは明白です。 후쿠시마의 형체를 똑바로 본다면 그원정재다동 그리고 수명영장, 핵발전소 수출이라는 것은 아주 어리석은 후쿠시마의 그 사고를 사람들을 무시하는 행위라고 할수 있습니다. 산업에 대한原子력 활용을 최대한 추진하며 核のテロと核兵器のない世界を目指すという原子力推進の各国政府、それから原子力産業のアピールは、福島原発の大惨事を将来した構造を温存するための新たな幻想とまやかしです。最大に修正してテロは 핵무기 없는 세계를 목표로 한다라는 원자력 추진파들의 각에 속해 있는 각국 정부 그리고 원자력 산업계들의 주장은 3.11후시마사태를 대참사를 초래한 구조를 그대로 유지 하기 위한 새로운 방상이고.

おしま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